오늘부터 이제 정적분과 급수의 합. 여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미적분이란 단원에서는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 이렇게 좀 특별한 미적분 단원에만 나오는 그런 단원이 이제 정적분의 활용인데, 여기서도 마찬가지 지금 앞에 보면은 정적분과 급수의 합, 그게 첫 번째고, 거기 이제 구분 구적법이 나오지. 두 번째 넓이, 그 다음 역함수의 넓이, 부피, 속도와 거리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실제로 여기서도 그냥 새로 배우는 것은 정적분과 급수의 합 그리고 부피, 요거 두 개만 사실 새로 배운다고 생각을 하면 되고, 나머지 것들은 실제로 그냥 일전에 수투에서 배웠었던 거와 다름이 없어. 그냥 똑같이 생각하면 돼. 자, 애들 되게 많이 헷갈리는 거기 때문에 이 정적분과 급수의 합을 좀 간단하게, 좀 자세하게 얘기를 해볼게. 정적분과 급수의 합. 자, 우리가 내가 처음에 아마 적분이라는 기호를 아마 나한테 처음 배웠으면은 요 얘기를 많이 했거든. 이 integral이라는 것은 결국 limit하고 시그마가 합쳐진 거다. 요 얘기를 되게 많이 해. 그러면은 봐, 내가 정적분이라는 거, 적분이라는 것을 설명할 때 항상 얘기하는 거, 그냥 그저 넓이다. 넓이를 구하는 방식이다. 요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그럼 그 넓이를 구하는 방식이 우리가 어떻게 적용이 되어 있느냐면은, 만약에 이렇게 fx가 되어 있다면은 내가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 요 넓이를 구하겠다라고 하는 거야. 그지? 그럼 요게 바로 여기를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얘를 우리가 정적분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fx dx를 하면은 우리가 이 면적을 구할 수 있다라고 했잖아. 근데 이 면적을 구하는 조금 근원적인 방법이라는 게 뭐냐면 그게 바로 구분 구적법이고, 지금 배우게 될 정적분과 급수의 합이야. 급수의 급수, 급수, 급수의 합이야. 이 무한 급수의 합이라고. 그치? 요것들이 이제 나타났을 때 우리가 이 기호를 이렇게 어떻게 바꿔주느냐, 그걸 보는 건데, 이건 있잖아. 그냥 좀 연습이 많이 필요해. 연습이 많이 필요해. 그냥 문제를 딱 보자마자 아하, 이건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연습이 많이 필요한데, 일단 그것의 근본적인 이유를 한번 보자고. 일단 봐봐. 그러니까 우리 사실 이게 좀 이제 극한 얘기가 또 나오는 건데, 점이 모이면 선이 되잖아. 그 점이 얼마나 모여야 선이 되니?
정말 안 보여.
무한대가 모여야지 선이 돼. 그러니까 아무리 짧은 선이라도 그 안에는 점이 무한대개가 있다라고 우린 얘기를 하잖아. 그러니까 아무리 길어도 어차피 무한대보다 뭐 많아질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무한대라는 건 결국 계속 많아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지? 계속 많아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선이라는 것은 그렇게 돼. 그럼 봐봐. 차원을 갖지 않고 있는 이 점이라는 게 무한대가 되면 이 선이 된다고. 선들이 무한대가 모이면 이제 면이 되는 거야.
네.
그지?
지금부터 할 건 그거야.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일단 기본적으로 얘를 이렇게 나누는 거야. 여기서도 이렇게 똑같은 면적으로 이렇게 한번 나눠보는 거야. 이렇게. 그럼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n개라고 한번 n개로 나눠본다고 하자. 그러면은 요 앞에 있는 요 길이, 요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 하나의 길이가 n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겠지.
베타 마이너스
요게 뭐야? 가로의 길이야. 가로의 길이. 그지? 그러면은 요 넓이, 요 하나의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한다면 우리가 높이를 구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높이는 뭐야? 여기는 곱하기 F 알파를 해주면 되겠지. 그러면은 그 다음에 있는 거, 얘는 알파 더하기 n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해줘야겠지. 그지? 그 다음에 있는 거는 자, F 알파 플러스 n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n 뭐냐 알파, 그지? 요거지? 요거 곱하기 뭐야? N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요런 식이 되는 거야. 그지? 그리고 이거 다음엔 뭐가 돼? F 알파 더하기 2 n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곱하기 n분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그럼 가장 마지막에 있는 거, 여기는 몇 개야? 여기는 몇이 될까? 여기까지 가지고 n이니까 여기는 n-1이겠지. 그지? N-1, n분의 n-1까지. 그지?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 면적들을 구하는데, 여기에서 봐봐. 여기에서 이 n을 무한대로 보내버리면 엄청나게 얇은 사각형이 될 것이고, 결국에는 선과 똑같은 사각형이 되겠지. 선과 선이 되는 거야. 근데 이게 이 선들이 모여가지고는 이 면이 됐다라는 거고, 그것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한다는 거야. 그치? 간단해. 그러니까 요것은 있잖아. 사실 또 요런 문제도 있다. 얘가 여기를 기준으로 하는 애가 있고 여기를 기준으로 하는 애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지금 요 사각형을 그리는 경우도 있지만 요렇게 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겠지. 요렇게. 그지?
요런 경우가 있고 요런 경우가 있어. 이거 사실은 두 개가 합쳐져. 일치하게 돼. n을 무한대로 보내면은. 그래가지고 결국 위로 하나 아래로 하나 똑같은 우리가 값을 구하게 될 거야. 근데 결국에는 우리가 해야 될 거는 요거야, 요거. 근데 요거 있잖아. 요렇게 해가지고 하나하나 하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어. 그냥 결국에는 그래서 공식을 좀 암기를 우리가 하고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 공식 나와 있는 게 이거 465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야. 정적분과 급수의 합 사이의 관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자, 정적분은 자, A에서 우리가 B까지 자, fx dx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되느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시그마 k가 1부터 n까지 요 n을 무한대로 보낸다는 거야. n을 무한대로 계속 이렇게 나누는 거니까. 자, f x k 곱하기 이건 뭐지? n분의 델타 x라고 되어 있네. 델타 x라고 되어 있는데, 자, 요거는 있잖아. 이렇게 외우면 안 되고 얘랑 얘를 정확하게 암기하고 있어야 돼. 야, 얘가 뭐야? 지금 보면은 델타 x는 뭐야? 요 세로의 길이야. 세로의 길이. 여기는 자, 가로의 길이지. 가로의 길이야. 이 사각형으로 나눴을 때의 가로의 길이를 우리는 델타 x라고 그러고 이 fx 전체를 우리는 세로의 길이라고 생각하면 돼. 가로 곱하기 세로 해가지고 사각형의 넓이를 구해서 더할 건데 그것을 얼마나 나눌 거냐? 완전 세밀하게 나누겠다. 이 얘기가 되는 거야. 자, 요거 알파 베타 그냥 긋는 그대로야. A, B, 여기가 A, B야 지금 알파 베타가. 이거 했으면은 델타 X는 결국에 아까 뭐였어? 요거야, 요거. 요거 n분의 b 마이너스 a. 자, 델타 X는 n분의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 자, x k 얘는 아까 그거였잖아 계속. A 플러스 자, A 플러스 n분의 b 마이너스 a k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k가 뭐야? 1부터 n까지 변하잖아. 아까 여기서 1 곱했다가 여기가 1, 여기가 0 곱한 거 0부터다 그러면 1부터지 이제 1 곱한 거, 자, 1 곱한 거, 2 곱한 거, 3 곱한 거, 4 곱한 거, 5 곱한 거, 6 곱한 거. 그래가지고 최대한의 사각형에 만들어질 때 우리가 이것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지. 이건 암기야, 암기. 근데 요거가 지금 요거랑 요게 같잖아. 그지? 요거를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이거는 사실 있잖아. 내가 요렇게는 가르쳐줬지. 요렇게는 가르쳐주지. 그런데 이거 이상한 것을 별로 가르쳐 줄 게 없어요, 사실 생각해보면은. 그래서 이거는 그냥 문제를, 여기 있는 문제를 보면서 아, 이렇게 됐을 때는 우리가 만약에 일단 limit 시그마가 딱 나왔다 싶으면은 아, 이건 분명히 정적분으로 바꿔가지고 내가 풀어야 되는 문제다라는 것을 우리가 일단 머릿속에 인지를 해야 되고, 그 인지가 되면은 그 다음부터 뭘 해야 되느냐? 연습을 해야 돼, 이걸 가지고. 이걸 가지고 아, 이것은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이런 함수로 우리가 바꿔가지고 fx를 만들 수 있다. 이런 함수로 바꿔가지고 fx를 만들 수 있다. 요것을 우리가 찾아내야 돼. 이게 사실은 조금 힘들고 골치 아파. 안 해보던 거라서 그래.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일단 뭐 그런 것들이 지금 현재 있는 거고, 이거 여기 보면은 여기 보기 1번, 보기 2번 있는데 이게 가끔씩 보면은 어떤 이 구분구적법이 어떤 걸로 나오냐 하면은 그 빵꾸 문제이잖아. 완성형 문제라고 하지. 이렇게 쭉 다 이렇게 구분구적법으로 뭐를 구해놓고 나서 가운데 구멍 뽕뽕뽕 뚫어놓은 다음에 여기에다가 맞는 것들을 갖다 써 넣으세요. 뭐 이런 식의 문제가 간혹 등장을 하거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 요 정도 한번 해보는 것은 필요해. 그러니까 한번 손으로 문제를 풀어보는 것은 해볼 수 있도록 합시다. 그리고 3번 봅시다. 3번. 467페이지 나와 있는 거. 자, 요거는 우리가 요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 자, 우리가 이건 뭐냐면은 예를 들면 봐봐. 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건 얘는 지금 얘가 지금 내 위에다 써놓은 공식은 결국 딱 요거 아니니? 자, 내가 fx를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a, 여기를 b라고 놓고 이 면적 구하는 그런 느낌이잖아. 그치? 근데 이 면적이란 것 자체는 우리가 굳이 굳이 여기다가 두지 않아도 이거 전체를 얘를 일로 옮겨가지고 생각해도 큰 문제는 없잖아. 그치? 그 얘를 이 fx를 전체적으로 f x 플러스 a라고 두면은 이걸 전체를 y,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시킨 거잖아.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되겠어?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고 여기는 0이 되겠지. 이 면적과 이 면적은 다를 리가 없잖아. 그것이 바로 두 번째가 나와 있는 거야. 두 번째 나와 있는 거야. 이거 여기서 A에서 P만큼 이렇게 돼 있는 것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계산을 하면은 여기가 0이 되잖아. 그럼 만약 다항함수가 나오면은 정적분 계산하기 굉장히 수월해지지. 그렇지? 그래가지고 우리가 요렇게 바꿀 수도 있다라는 얘기야. A에서부터 A 플러스 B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는. 그리고 얘를 있잖아. 전체적으로 이렇게 짜부를 시키는 거야. 세 번째가 나와 있는 거야.
전체적으로 얘를 그냥 짜부를 시켜가지고 얘를 1로 만들어 버리는 거야. 그럼 얘가 사실 b-a가 예를 들어서 뭐 5라고 한다면은 이 5를 여기까지 짜부시켜가지고 딱 1로 만들어 버려가지고 이렇게 이 면적을 구한 다음에 얘 곱하기 5를 해보겠다 이거야. 그게 바로 마지막 세 번째 있는 거 0에서 1까지만 나와 있는 거 요거야. 근데 이거는 정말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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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황에 맞춰가지고 해야 되고, 실제로 여기 봐봐, 밑에 보면은 하는 방법 자체가 되게 다양하게 잘 나와 있어. 그리고 이거는 말했지만 손으로 다 해봐야 돼. 손으로 하나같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직접 해봐야지만이 내가 이거를 나중에 나왔을 때 얘기를 할 수가, 문제를 풀 수가 있다. 그거 잘 기억을 하고 문제 풀어야 돼. 자, 이거 한번 쭉 해보시고요. 역함수. 자, 넓이. 이거는 뭐 내가 해줄 만한 건덕지가 없다. 넓이는 밑에 있는 것들도 절대값을 해가지고 올려가지고 문제 풀어야 한다. 그냥 딱 그거밖에는 내가 얘기해 줄 게 없어. 그리고 y축으로 적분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음함수의 적분을 알고 있으니까 우리가 이제 y에 대해서 되어 있는 그 y에 대해서 표현되어 있는 그런 적분도 우리가 할 수는 있다. 이 얘기만 해줄 수 있는데, 실제로 이거는 그냥 이렇게 풀기보다는 y축을 이렇게 눕히면은 그냥 x축이 되잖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흔히 알고 있는 방식으로 바꿔서 푸는 게 훨씬 더 편할 거야. 그것은 그렇게 해보면 돼. 넓이 같은 것들은 그렇게 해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뭐 고속적이 수학 2에서는 고속적분 공식 같은 거 있잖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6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런 거 있잖아. 아, 참 그런 게 있어. 근데 여기선 쓸 일이 없어. 아, 그러니까 안 가르쳐 줄 거야. 쓸 일이 없어. 그거는 다항함수에서나 쓸 수 있는 공식이지 여기서는 쓸 수 없는 공식이기 때문에 배울 필요가 없습니다. 역함수의 넓이. 이 역함수도 우리 그 되게 많이 나오지. 이를테면 보통 요런 문제야. 예를 들어서 어떤 수 함수 이렇게 줘놓고선 얘의 역함수를 또 주는 거야. 이렇게 줘놓고선 예를 들면 뭐 얘를 fx라고 주고 얘를 gx라고 주는데 얘가 f의 역함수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자, 얘를 줘놓고선 예를 들면은 g limit 여기서 뭐 a 알파부터 베타까지 gx dx 요거 구하세요, 뭐 이런 식이거든. 근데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뭐 베타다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보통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또 베타가 되게끔 나와요. 항상 그렇게 나와. 이렇게 나오면은, 자, 우리가 요 넓이를 구한다는 것은, 그러니까 이 함수가 사실 적분하기가 되게 그지 같은 함수일 경우에 얘를 그냥 미분하라는 소리야. 얘를 적분하라는 소리야. 얘를 적분하고 우리가 구해야 될 건 얘잖아. 그러면은 얘를 적분해서 요 넓이에서 얘를 적분한 거는 이 값이 나올 테니까, 그지? 이 값을 빼내가지고 계산을 해라 라고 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실제로 어떤 경우는 있냐면 여기 보면은 492페이지 한번 가볼까? 492페이지에 보면은 지금 요렇게 나오는 경우도 되게 많이 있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여기 있는 거 그대로 한번 가볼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여기가 A, B고, 그런 다음에 여기가 F, A, 여기가 F, B 이렇게 되어 있는 경우에, 자, 요 면적하고 더하기 여기에서 A, B가 알파, 여기에서 역함수 여기, 여기에서의 역함수 여기, 여기 요 넓이를 더해라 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 근데 요 넓이는 요 넓이잖아 결국에는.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뭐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라 이 소리가 아니라 이 사각형의 넓이에서 이 사각형의 넓이 빼세요, 그냥 그거야. 이렇게 되게 단순하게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으니까 역함수 같은 경우에는 거기서 이제 많이 사용을 하면 돼. 자, 그리고 마지막 부피, 요것만 이제 얘기해주면 오늘 끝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내가 너무 대충 설명해주나? 그런 감이 있지 않아? 없지 않아? 근데 이거는 뭐 내가 어?
유형 뭘 그냥 유형하면서 하는 게 그냥
응. 인간도 들어보면 알겠지만 내가 해주는 얘기 이상 별로 없어.
네.
별로 거기다 추가적으로 몇 개 더 얘기해주면, 그러니까 뭔가 핵심적인 얘기가 더 있는 건 아니야. 진짜로 그래. 응. 자, 부피는 우리 이거랑 똑같아. 똑같아. 야, 봐봐. 선이 모이면은 면이 되잖아. 면이 모여가지고 부피가 된다는 거야. 요거 하나만 기억하고 있으면 돼. 결국에는 딱 얘를 뚝 잘라가지고 그 면이 어떤 함수로 나타나냐 그것만 생각하면 돼. 자, 볼게. 이건 아예 내가 문제를 알려주는, 문제를 보고 한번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면을 생각하는 거야. 그 면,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있잖아. 요 면적 구하려고 결국 요 선 이거 구한 거 아니냐? 근데 부피는 뭐냐면은 이 부피를 구하기 위해서 그 부피를 이루고 있는 면을 구해야 돼 보자는 거야. 면의 넓이를. 이게 사실 이제 회전체도 나와야 되는데 요즘 회전체는 이제 없어진 걸로 내가 알고 있거든. 응, 없어졌어, 없어졌어. 응. 그러니까 이제 가장 대표적인 문제가 이런 문제니까 한번 줘보자. 루트 코사인 x 요거는 조금, 루트 코사인 x 이렇게 가보자. 봐봐. 자, 루트 코사인 x자 뭐냐면 497페이지야. 497페이지 여기 입체 도형 보자. 자, 곡선 y는 루트 코사인 x야. 곡선 y는 루트 코사인 x. 근데 x 값의 범위가 어디야? 마이너스 2파이부터 마이너스 2분의 파이부터 2분의 파이까지 이렇게 되어 있으면은 봐봐. 코사인 x는 어떻게 되겠어? 우리가 알고 있는 코사인 x 그래프는 여기가 마이너스 2분의 파이, 2분의 파이면은 요런 그래프지. 그지? 어쨌든 얘가 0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0 지나가지고 다시 일로 오겠네. 그지? 응, 그지? 이런 그래프야. 자, 요런 그래프인데 얘랑 x축으로 둘러싸인, 요거 x축이지? 요거지? 그치? 이렇게 둘러싸인 도형을 밑면으로 한대. 이게 밑면인 거야. 이게 밑면이야. 그러면 봐봐. 실제로 갖고 왔지. 이것 때문은 아니었는데. <laughs> 자, 이 정사각형이 있는 거야. 정사각형이 있는데 여기 요런 정사각형으로 있는 그런 것들인 거잖아 지금.
네.
여기 자석이구나. 이런 게 가능했어. 놀랍다. 아무튼 <laughs> 자, 이렇게 자석. 자, 이렇게 정사각형인 거야 전부 다. 그러면은 이 앞으로 요만큼 요 길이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이렇게 하나씩 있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럼 봐봐. 여기에 있을 때 얘 값은 몇이야? 루트 코사인 x잖아. 그지? 그러면은 봐봐. 요게 한 면이니까 얘는 지금 봐봐. 어떻게? 정적분 어디서부터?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까지 얘는 얘를 제곱하면 되잖아, 면적은. 자, 여기서 내가 말했잖아. 잘랐을 때, 딱 잘랐을 때 얘 면적. 응. 얘 면적은 뭐야? 정사각형이니까 요 길이의 제곱이잖아.
네.
요 길이의 제곱이잖아, 제곱. 그잖아. 요 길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그냥 루트 코사인 x의 제곱 dx를 해주면 된다는 거야, 그냥. 그러니까 잘랐을 때 그 면이 어떻게 되느냐. 자, 정사각형 같은 경우는 그냥 제곱해주면 되고, 이걸 한 변으로 하는 삼각형 같은 경우에는 4분의 루트 3 a 제곱을 이용해주면 되고, 원 같은 경우는 파이 r 제곱을 해주면 되고, 이렇게. 근데 내가 보기엔 그 회전체거든, 그거는. 그래서 아마 회전체는 내가 알기로 교과 과정에서 빠졌어. 그렇기 때문에 회전체는 안 나올 것이고, 이런 사각형 정도는 분명히 정사각형 아니면은 무슨 반원, 한 면으로 하는 뭐 반원, 예를 들면 이렇게 반원, 요런 반원, 요런 식으로 되는 경우도 있을 거야. 얘를 지름으로 하는, 그지? 그 반지름이, 그러면 얘를 반으로 나눠가지고 파이 r 제곱을 한 다음에 나누기 2를 한다든가, 그런 식으로 면적을 그냥 이 안에 놓으면 돼. 면적을.
되게 간단해 이건 사실. 그래서 파일만 이게 뭐지? 이 기본적인 어떤 그 형태만 우리가 알고 있으면은 되게 간단하게 문제는 풀 수 있어, 대부분의 경우에. 그냥 정삼각형, 정사각형, 뭐 반원 정도가 나올 거야. 원이나 반원 정도. 그래서 뒤에 나와 있는 문제들도 전부 다 보면은 다 그냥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그냥 거의 제곱하기만 하면 된다는 거야. 뭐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절대로 없는 거다. 그래서 501페이지에 보면은 여기가 이제 회전체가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회전체 같은 경우에는 아마 안 나올 거야. <laughs> 회전체는 아마 안 나올 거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어지간한 구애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그냥 넓이는 공식을 암기하고 있잖아. 사실은 실제로 우리가 그 원의 넓이라든가 원의 원추라든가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적분에 의해서 나온 공식들이야. 파이 r 제곱 2파이 r 이게 다 적분해서 나온 공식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제 우리가 좀 기억을 하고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 자, 속도와 거리 봅시다. 504페이지. 요것도 있잖아. 얘가 우리 속도와 거리 할 때 그 수원에서는 1차원적 거리에서만 한다고 그랬잖아. <laughs> 1차원적 거리에서만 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여기서부터는 2차원 거리라고 했지. 그래서 뒤에 나오는 공식들 봐봐. 전부 다 움직인 거리라든가 그 다음 장. 움직인 거리라든가 속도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두 개의 성분으로 나눠가지고 표현이 돼 있어. 나눠가지고. 봐봐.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겠지? 그렇기 때문에 평면 위에서 점이 움직인 거리 이런 것들 시간에 대해서 적분을 해보는 거고, 시간에 대해서 미분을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505페이지에 나와 있는 공식 중에 매개 변수 말고 곡선 y는 fx까지의 거리. 자, 요거는 별표를 쳐놔. 요거 요 길이. 요거는 가끔 자주 등장해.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가끔씩 등장을 하는데 이건 공식 모르면 그냥 못 푸는 문제야. 그냥 어떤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뭐 lnx라는 이런 그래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내가 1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요 길이를 구하고 싶어. 요 길이를 구하라는 문제가 있어. 그럴 때는 이걸 쓰면 돼. 이걸 쓰면 돼. 똑같이. 이걸 왜 이렇게 쓰느냐? 여기 밑에 보시면 아시겠고요. 별로 어렵지는 않아요. 그냥 공식 자체가 되게 간단하잖아. 그러면은 봐봐. 내가 여기 1에서부터 2까지 여기 이 거리를 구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그냥 여기 적분해가지고 1에서부터 2까지 루트 1 플러스 lnx 미분하면 x분의 1의 제곱 dx.
이렇게 하면은 그냥 이 길이가 나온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가 나온다는 거야. 길이가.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함수가 딱 등장하고 그거의 어떤 그래프의 길이를 구하라고 한다고 하면은 그냥 이 공식 하나밖에 없어. 그냥 요거만 이렇게 외우고 있으면 돼. 나머지 그러니까 오히려 사실 평면에서 점이 움직인 거리라든가 곡선의 길이 이런 것들은, 아, 곡선의 거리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는데 속도 가속도에서는 내가 보기엔 기출 문제가 단 하나도 없다고 하는 게 내가 조금 이렇게 쫄리고 거의 본 적이 없어. 정말로 이제까지 기출을 쭉 봐와도 거의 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너무 이렇게 신경 쓰면서 공부할 필요 없고 가끔씩 등장하는 요거는 조금 기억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요 정도로 해가지고 해놓으면 일단은 될 것 같은데, 야, 이게 생각보다 이게 양이 되게 많잖아. 너도 보면 알겠지만. 그렇지 않냐? 양이 되게 많으니까 조금 공부해야지 뭐. 뭐 네가 뭐 수능을 바꿀 재주가 있는 건 아니잖아. 그지? 그냥 공부하세요 그냥. 알겠지? 나 새로운 걸 알았다.